익산역 골목길 안에 있는 노포인 태백칼국수를 방문했습니다.
40년 전통의 태백칼국수는 익산시 중앙동에만 있습니다. 여기가 원조 태백칼국수인가 봐요. 1980년부터 시작했나 봐요.
방문자 후기들을 보면 장소가 좁다고 하시던데 공간 자체는 넓은데 테이블이 많아서 좁다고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이곳은 2층도 식당이라서 2층에서 드시는 분들도 꽤 있었어요.
여기는 뭐 드려요? 칼국수랑 왕만두 하나 주세요.
제일 인기 메뉴라고 해서 주문해봤습니다.
네네.
칼국수랑 왕만두 하나.
제가 앉자마자 기본 반찬들이 테이블에 놓아졌어요. 반찬으로는 칼국수 양념, 김치, 단무지, 왕만두 간장이 나왔습니다. 기본 반찬을 받고 카메라를 세팅한 동안에 칼국수가 빠르게 나왔는데요. 체감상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다른 칼국수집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렇게 볶은 고기가 면 위에 고명으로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가 있는 고명을 국물에 풀어서 먹어봤습니다. 국물 맛은 다른 방문자 후기들처럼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김가루 향이 느껴지면서 짭짤한 맛도 느껴지는데 그 맛이 강하지 않았고 고소한 들깨 맛이 잘 어울렸어요. 전북 방언으로 슴슴하다는 말이 있는데요. 싱겁다는 의미예요. 처음 이 면을 먹었을 때는 저에겐 좀 슴슴했습니다. 그래서 이 양념이 같이 나온 것 같아요. 취향에 맞게 양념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념을 국물에 약간 풀어서 먹으니까 좀 더 매콤한 맛이 살면서 얼큰한 맛도 느껴지더라고요. 김치는 살짝 익은 겉절이 식감이었습니다. 많이 맵지도 않고 감칠맛이 잘 느껴져서 칼국수랑 먹었을 때 조합이 좋았어요. 그리고 제가 자연스럽게 주문한 왕만두입니다. 한 접시에 5개가 나와요. 많이 두껍지 않고 잘 익어서 밀가루 특유의 비린맛? 그 맛이 잘 느껴지지 않아서 좋았어요. 고기와 부추가 많이 들어간 덕분에 많이 씹지 않아도 부드럽게 넘어가서 잘 먹을 수 있었어요. 칼국수만으로도 양이 많았거든요. 만두까지 다 먹으려고 하니까 엄청 배불렀습니다. 그래도 다 먹었을 만큼 맛이 괜찮았어요.
배불러요.
감사합니다.
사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40년 동안 가게를 유지한다는 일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더 대단하게 느껴지는 맛이었습니다. 익산 태백 칼국수는 익산역에서 내리고 좀 더 걸어오셔서 골목으로 들어오면 바로 있는데요. 배고프실 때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시면 괜찮을 거예요.